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뉴스입니다.
6일 지방선거 전북도지사 선거는 김관영 당선인이 압승을 거두면서 이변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남원시장 선거에서는 정치 신인이 정치 거물들을 꺾으면서 새바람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김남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일 치러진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전북도지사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김관영 당선인이 82%가 넘는 득표율을 보이며 압승했습니다. 이에 반해 국민의힘 조배숙 후보는 17%대 득표율에 그쳤습니다. 김관영 당선인은 유능한 경제도지사와 불필요한 규제 혁파 등을 선거 기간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제 활성화가 향후 전북도정의 핵심 키워드가 될 전망입니다.
압도적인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큰 전북, 경제 살리고 정치 바꾸어내라는 도민 여러분들의 명령에 앞으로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민들을 하늘같이 섬기는 겸손한 도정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5명의 후보가 나섰던 남원시장 선거에서는 정치 신인인 최경식 당선인이 정치 거물들을 꺾으면서 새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최 당선인은 국회의원 출신 무소속 강동원 후보와 남원시장을 역임했던 윤승호 후보와 함께 개표 내내 치열한 접전을 벌였습니다. 개표 결과 최 당선인은 37%가량의 득표율로 기라성 같은 선배들을 꺾고 남원시장 당선증을 받게 됐습니다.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우선 먼저 경제적인 부분을 먼저 가장 우선적으로 긴급 대책을 수립했고 그 수립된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경제 활성화에 주력하겠고 젊은이들이 불러 모을 수 있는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가는 데 우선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김관영 전북도지사 당선인과 최경식 남원시장 당선인 모두 변화와 경제 활성화를 최우선 과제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세대 교체와 새로운 변화를 통해 지역 발전을 이루겠다는 당선인들에게 지역 주민들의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전북 지역 최대 격전지 가운데 한 곳으로 꼽혔던 정읍시장 선거는 더불어민주당 이학수 후보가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정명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내에서 격전지로 꼽히며 초박빙의 승부가 예상됐던 정읍시. 하지만 민주당 이학수 후보는 개표 초반부터 근소한 표차로 무소속 김민영 후보를 앞서가며 선두를 달렸습니다. 개표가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이 후보 선거사무소는 승리를 자신했고 결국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존경하는 정읍 시민 여러분, 저를 믿어주시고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시민과의 약속 초심 잃지 않고 꼭 지키겠다는 약속 드리겠습니다.
이 당선인은 선거 과정에서 빚어진 갈등을 풀고 시민화합을 통해 지역 발전을 이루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매번 지금까지 그랬듯이 우리 정읍은 선거 때문에 분열과 갈등으로 치닫아 왔는데요. 저는 임기 동안에 우리 시민들이 갈등을 봉합하고 화합하는데 총력을 다하겠다는 말씀 올리겠습니다.
또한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경기부양 대책 추진 등 약속한 공약을 반드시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시장에 당선이 되면 제일 먼저 민생을 챙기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코로나19로 2년 동안 힘들었던 우리 시민들에게 위로금도 지급을 할 거고요. 우리 시에 선순환이 되는 지역 경제를 살 수 있는 그런 시책을 펴겠다는 약속도 드립니다.
이 당선인은 해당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당선증을 받은 뒤 다음 달 1일부터 시장직을 수행하게 됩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김제 지역도 이변은 없었습니다. 김제시장 선거는 접전을 펼칠 거라는 예상도 있었지만 민주당 정성주 후보가 무소속 김종회 전 국회의원을 제치고 여유 있게 당선됐습니다. 계속해서 정명기 기자의 보도입니다.
팽팽한 접전이 예상됐던 김제시장 선거. 하지만 민주당 정성주 후보가 개표 초반부터 앞서갔고 개표 결과 정 후보는 54%의 득표율로 41%를 얻은 무소속 김종회 후보를 13%포인트 차이로 이겼습니다. 정 당선인은 김제시민에게 무한한 감사의 뜻을 밝혔습니다.
부족한 저를 믿어주시고 성원해 주신 우리 김제 시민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위대한 시민들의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뛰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정 당선인은 먼저 선거 과정에서 분열된 민심을 추스르고 아우르겠다며 포용하고 화합하는 데 앞장서겠다는 각오입니다. 이어 김제시가 전북권 4대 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공약을 하나하나 완성해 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동안 선거운동을 통해서 또 야인 생활을 하면서 4년간 많은 시민들을 만나 보았습니다. 시민들의 애환과 고충 그리고 바람이 무엇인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새로운 미래 김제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시민들의 의견의 뜻을 모아서 미래가 있는 김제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정 당선인은 행정조직을 시민 만족형으로 개편하고 지역 발전에 걸림돌이 되는 각종 규제는 없애겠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또한 오직 시민만 바라보고 김제 발전으로 보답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심덕섭 고창군수 당선인이 고교 선배인 현직 군수를 꺾고 꽃다발을 목에 걸었습니다. 두 후보 모두 고창고등학교를 졸업한 고시 출신 행정관료로 심 당선인이 고창고 6학년 후배입니다. 결과를 예측하기 힘든 초박빙의 선거구로 꼽혔고 이날 개표도 끝날 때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접전이 펼쳐졌습니다. 1에서 2%포인트 차이의 살얼음판 승부가 계속됐고 심 당선인이 49.72% 득표율로 47.28%를 얻은 유 후보를 제쳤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지역 경제가 침체되어 있는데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일에 가장 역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농어촌 지역의 최대 현안인 외국인 일손 부족 문제 그리고 임금 상승 문제를 해결해서 농어민들의 근심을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실 군수 선거에서 무소속 신민 후보가 삼선 군수 당선에 성공했습니다. 신민 당선인은 1일 선거에서 44.17%의 득표율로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민주당 한병락 후보는 43.15%, 무소속 박기봉 후보가 10.4%로 뒤를 이었지만 모두 아쉽게 고배를 마셨습니다. 심 당선인은 이대로라면 치열했던 경쟁 끝에 도내 최소 표차 당선이란 점과 무소속 삼선 군수라는 타이틀을 얻게 됐습니다.
옥정호는 우리 전라북도의 보물섬과도 같은 아주 훌륭한 섬입니다. 근데 그런 옥정호가 23년 전에 상수원 보호구로 묶여갖고 완전히 그냥 버려진 그런 호수였는데 앞으로 옥정호를 생명력이 있는 살아있는 그런 호수로 만들겠습니다.
부안군수 선거에서 현직인 민주당 권익현 후보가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개표 결과 권 후보는 57.7%의 득표율로 37%를 얻은 무소속 김성수 후보를 20.7%포인트 차이로 눌렀습니다.
부안의 첫 재선 군수가 된 권당선인은 경쟁 후보의 심심한 위로를 전하며 부안 대도약 시대를 반드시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임기 동안 지역 발전을 위해 뿌린 씨앗이 이제 줄기가 올라오고 있다며 민선 8기 4년 동안 다시 부안의 미래, 천년을 위한 씨앗을 뿌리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권당선인 인터뷰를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먼저 전폭적으로 지지를 해주신 부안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부안은 소멸 위험 지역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지속 가능한 부안을 만드는 골든타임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첫째 푸드플랜, 둘째 민자유치 1조 원 시대 수소산업을 유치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순창 군수선거에서는 무소속 최영일 당선인이 더불어민주당 최기환 후보를 제치고 신승을 거두었습니다. 최 당선인은 52.37%의 득표율을 보이며 47.62%를 얻은 민주당 최기환 후보에 앞서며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그는 지난 16년간의 의정활동을 밑거름으로 삼고 경험과 경륜을 살려 위기의 순창을 희망의 순창으로 반드시 바꿔내겠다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지난 16년 동안의 의정활동이 헛되지 않았다. 지난 16년 동안 저는 현장에 답이 있다는 신념으로 우리 국민과의 약속을 지켰고 최영일은 한다면 한다. 그런 일념으로 의정활동한 것이 이번 비록 제가 무소속으로 출마했지만 우리 국민들이 저를 믿고 지지해 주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순창 국민들께 제가 어떤 표현을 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올곧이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지금까지 쌓았던 의정 역량을, 지금까지 쌓았던 모든 의정 역량의 활동을 우리 군정에 접목시켜서 우리 순창 발전을 이끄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이고요. 저를 지지해 주었던 모든 분들, 그리고 지지해 주지 않았던 우리 순창 국민들 또한 제가 감싸고 가야 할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이다, 그런 마음으로 군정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제8회 전국동시지방선거에서 전북 지역의 투표율이 50%도 못 미쳤습니다. 역대 지방선거 중 가장 낮은 투표율을 기록했는데요.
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와 살펴봅니다. 이윤종 기자 전화 연결합니다. 자, 이 기자, 전북 지역 사전투표율은 상당히 높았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투표율이 크게 낮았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전북 지역 투표율은 48.7%를 기록했습니다. 17곳의 광역지자체 중 광주와 대구에 이어 최하위권에 머물렀는데요. 당초 전북 지역 사전투표율이 24.41%를 기록하면서 전국에서 세 번째로 높았던 터라 이처럼 저조한 투표율은 다소 의외라는 평가입니다. 지금까지 치러진 8번의 지방선거에서 가장 낮은 투표율을 기록한 건데 50%에도 미치지 못한 투표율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순창과 무주, 장수군은 75%가 넘는 투표율을 기록했지만 군산시 38.7%, 전주시 완산구가 40.3%의 투표율을 기록하는 등 도시지역 투표율이 크게 낮았습니다.
네, 아무래도 전국적으로 국민의힘 바람이 불었던 터라 투표를 꺼린 주민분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낮은 투표율의 원인은 어디에 있었다고 보십니까?
네, 일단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유독 공천 파행에 대한 잡음이 많았던 터라 유권자들의 피로도가 그 어느 때보다 높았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대부분의 시장군수 선거 구도가 민주당 대 무소속으로 짜여지면서 정책 선거보다는 상대방 흠집내기 구도로 흘러간 것도 저조한 투표율의 원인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이번 선거는 그 어느 때보다 무투표 당선자가 많았는데요. 전북 도의원 선거에서는 무투표 당선자가 22명이나 나왔습니다. 기초의원 무투표 당선까지 합치면 모두 69명이 민주당 공천장만 받고 의회에 입성을 하게 된 건데요. 주민투표 없이도 민주당 공천만 받으면 당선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일당 독주가 이어지면서 유권자들의 피로감이 높았던 것으로 풀이됩니다. 또 국민의힘이나 정의당, 진보당 등으로 선거에 나선 후보들의 면면도 크게 떨어지는 면이 많아 치열했던 민주당 내 공천 경쟁보다 정작 본선에서의 투표 열기는 크게 떨어졌다는 평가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향후 과제가 적지 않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선거에서 대부분의 지역이 공천 경쟁이나 본선을 치르면서 후보 간 각종 의혹 제기가 많았던 만큼 선거가 끝나더라도 각종 송사로 이어질 가능성이 많아 보이는데요. 선거 운동 기간 쌓인 앙금을 어떻게 풀어낼지 관심입니다. 무엇보다 통합 그리고 상생의 정치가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윤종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